출애한 인물은 조선시대 영조, 정조, 순조 때 살았던 성리학자, 실학자로 수상학자, 해양학자, 생물학자이다. 정약전은 정약전은 천칠백오십팔 년 영조 삼십사 년식에 태어났고 아버지 정지영과 어머니 윤소은 사이에서 태어났다.
맨날 그러지.
어린 시절부터 성리학과 학설을 배웠으며 탁월한 실력으로 천칠백구십 년에 세원시에 이 등 일 위로 입격하였으나 동생 정약용과 천주교 친척인 이벽과 이승헌과 교류하다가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인해 신지도에 유배를 가게 된다. 그 후 우이도를 거쳐 황사영 백서 사건 천팔백일 년에 천주교의 신자인 황사영 알렉시오가 조선에 자신의 신앙인 천주교를 강제하기 위하여 기독교 국가의 군대를 끌어들여 자신의 조국인 조선을 멸망하려, 멸망하게 하려는 역적 행위를 하려다가 발각된 사건으로 인하여 흑산도로 유배를 가게 된다.
소방차, 사다리 아저씨, 소방관 아저씨, 그치? 소방관 아저씨.
정약전은 흑산도에 유배를 가게 된 후 많은 일들을 겪게 되었다.
아, 사다리다, 사다리.
정약용의 목민심서 목민심서 집필을 돕기도 하고 또 두 권의 책도 내게 되는데 그 두 권의 책이 바로 정약전의 자산어보와 표시말이다. 자산어보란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생물학 서적이다. 정약전이 흑산도로 유배오게 되어 만난 장창대라는 훗날 제자가 될 인물과 함께 쓴 책이며 물고기들의 아주 세세한 설명과 함께 생활 습성까지 잘 보이는 덕분에 자산어보 편찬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천칠백오. 혼자 아, 삼월 일 일에
자산어보는 린, 비늘이 있는 어류, 무린, 비늘이 없는 어류, 게류, 껍데기가 있는 잡류로 세 가지로 나뉘며 자산어보에는 여러 해양 동식물들의 이름, 모양, 크기, 속성, 맛, 쓰임새, 분포 등을 자세히 기록했다. 수록된 생물 가운데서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확실치 않은 것도 있으며 무린류 가운데에서는 민어가 나오기도 한다.
소방차 아저씨.
자산어보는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생물학 서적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세세하고 정확하다. 자산어보 편찬에 도움을 준 장창대의 관찰력은 매우 놀라우며 또한 자산어보는 해양생물 실험으로 검증되기도 하며 상어의 교미와 부화에 이르기까지 상세히 나와 있다. 그리고 현대 생태학에서는 관찰 에서 관찰한 상어의 번식과 정확하게 일치할 정도로 장창대는 자산어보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을 줬다. 이런 장창대와 정약전의 서사는 자산어보를 알아가면서 매우 흥미롭고 재미있었다.
네, 자, 질문 받겠습니다.